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예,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이제 검색기를 돌려볼 건데요. 예. 자, 첫 번째로 돌릴 거는 하락 추세 종료. 예. 월봉은 아직 안 끝났어요. 그러니까 월봉은 안 끝났으니까 월봉은, 어, 월요일에, 월요일에 돌리고요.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 돌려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랑 덴티움이 걸렸어요. 그쵸? 네. 이렇게 떴습니다. 종목이. 그래서 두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볼 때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잘 보세요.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라는 종목인데 주봉이잖아요. 주봉. 주봉에서 뜬 거니까 주봉 차트가 좋아야 돼요. 주봉 차트를 봤더니 여기 보시면 이제, 예, 이걸 이렇게 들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만족을 한 거예요. 그러면 밑에서 이렇게 하단선이 봉이 이렇게 그려졌으면 파란 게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파란 게. 예? 파란 선이 올라와야 되는데 파란 선이 올라온 게 없어요. 없죠? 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종목이 검색됐지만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X입니다. 자, 다음으로 볼 건 덴티움이에요. 덴티움. 자, 덴티움 보겠습니다. 덴티움을 봤더니 어, 이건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너무 많이 올라 버렸어요. 그러니까 구조는 완성했는데 구조 완성한 것에 비해 상승폭이 너무 커요. 음, 너무 커서 결과는 좋은데 거래하기엔 별로 좋지 않은 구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왜 이 영상을 보여드리냐면, 어, 검색이 되었다고 해서 구조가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여기는 과열이죠. 예, 여기도 요만큼만 올라가면 과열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주봉에서 신호가 떴는데 주봉은 올라갈 공간이 없어요. 일봉은 아예 없고, 예, 일봉은 윗공간이 아예 없는 거고 지금 어, 주봉도 윗공간이 별로 없어요. 근데 파란 게 올라오잖아요. 파란 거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왔어요 지금.
예? 빨간 것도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이렇게 잡아도 매수가가 현저히 낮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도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 보여드리는 예, 이 이유를 잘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결과 대비해서 어, 구조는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건데, 엉뚱하게도 예, 월봉이 괜찮아. 예? 자, 월봉이 괜찮다라는 거는 잘 보세요. 이게 지금 추세를 꺾은 봉이고, 예, 여기 지금 파란 거, 예, 볼펜을 꺾은 봉이 나왔잖아요. 얘가 상승 추세 전봉이에요. 음. 그래서 이 봉을 지나면 하단선이 올라와요. 무슨 색이 올라온다? 빨간색이 올라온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등가 기준으로 했을 때 육만 칠천구백 원 아래가 매수 대상이에요. 그래서 얘는 오히려 주봉으로 보지 말고 월봉으로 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월요일날 결과를 보세요. 월요일날 많이 안 빠지면, 그러니까 윗꼬리가 많이 안 달리면 다음 달에 이번 달 저가 지키면 월봉 보시고 매수해 볼 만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